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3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윤인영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편이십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계속하여 반복하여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 장에서도 반복하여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고요. 때로 성경의 말씀에 보면 복음서 가운데 계속하여 반복하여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지요. 이런 모든 부분은 반복될수록 강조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종려주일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을 함께 보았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의 11장의 말씀은 실은 모든 복음서에 조금씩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지만 또한 함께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이곳저곳에 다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누가복음 19장, 그리고 요한복음 12장에도 말씀이 나와 있지요. 보통 이런 말씀들을 병행구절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병행구절이 같은 이야기가 함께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의 이야기가 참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르십니다. 그런데 다른 때에 예루살렘에 오르시는 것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가운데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 마을에 이르셨을 때 제자 중 두 사람을 불러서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요청을, 명령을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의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직 아무도 탄 경험이 없는, 아무도 타지 않았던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갑작스러운 이 명령에 따라서 제자들은 맞은편 마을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 맞은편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루살렘의 맞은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지역적으로 예루살렘의 반대편이라고 하는 의미를 넘어서서 실은 예루살렘이 상징하는 것들, 당시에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의미들에 반대되는 부분들, 그것을 표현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맞은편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을 봅니다. 예를 들면 율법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물질로 사람을 차별하여 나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예루살렘, 당시 정치, 종교 중심지였지만 한편으로는 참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가 많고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문제가 가장 많았던 그 예루살렘의 반대편 마을로 제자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계시지만 예루살렘, 오늘 이 시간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 전에 예루살렘의 반대편에 있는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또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 그런 마을에 본이 있는 마을로 그렇게 사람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라고 명령하시지요. 그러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십니다. 만약 누군가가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오는 데 있어서 무엇을 하는 일입니까? 왜 그 나귀 새끼를 끌고 갑니까? 라고 물으면 그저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전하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오늘 그렇게 제자들이 반대편 맞은편 마을로 나아갔는데요. 길가에 묶여있는 나귀 새끼를 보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주저함 없이 줄을 풀어서 끌고 오려고 하자 마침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그가 주인인지 아니면 주인의 친구들인지 알지 못하지만 제자들을 향하여 묻습니다. 왜 남의 나귀 새끼를 끌고 갑니까? 그 나귀 새끼를 끌고 가서 무엇을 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물었다는 것이지요. 그 이야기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들은 바대로 주님이 예수님이 쓰신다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전하긴 하였지만 도대체 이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일 사람이 어디 있는가라고 하며 제자들은 조금 의문을 가지고 답하였는데요. 그 답을 들은 사람들이 아, 그렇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그 나귀 새끼를 끌고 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이렇게 쉽게 그들이 나귀 새끼를 내어주었던 이유에는 아마도 이전에 그 나귀 새끼의 주인과 예수님께서 만나셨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익명의 제자였던 나귀 새끼의 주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으로부터 한 가지 청을 들었다는 것이지요. 만약에 이후에 어떤 이들이 찾아와서 당신의 소유된 나귀 새끼를 풀어가려고 하면 내가 쓰겠다라고 이야기하면 좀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미리 이야기를 들었던 것을 봅니다. 그렇기에 그는 주저함 없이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소유인 나귀 새끼를 내어주지요. 그리고 이제 마침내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로 끌고 옵니다. 예수님이 주저함 없이 나귀 새끼에 타십니다. 한 번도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이기에 아마 예수님이 그렇게 앉으시자 몸부림을 치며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짐을 지우느냐라고 하며 불편하게 그렇게 표시를 하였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에 타십니다. 장년이 이미 어른 된 사람이 그 나귀 새끼에 타신 고로 땅에 발이 끌리기 시작하지요. 나귀 새끼가 몸부림칠수록 점점 더 불편하고 엉거주춤한 모습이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제 걸으셔야 될, 그리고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셔야 될 그 길은 잘 아시다시피 계곡을 사이에 두고 있어서 먼저는 깊이 내려가야 되고 다시 올라가야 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야 되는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아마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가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끌고 가는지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엉거주춤 계곡을 내려가고 계곡을 오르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왜 이렇게 조금은 불편한 이 모습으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오르셨던 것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지요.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예수님이 오시기 전 한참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스가랴 선지자는 오늘 이 시간 예수님에게 일어날 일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요. 참으로 백성들아 기억하라, 즐거이 부르라 라고 이야기하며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간 그들 가운데 임하시게 되어질 텐데, 오늘 그렇게 오시는 주님께서 겸손의 왕 또한 순종의 왕이시기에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한 것을 봅니다. 여러분, 아무리 예언의 성취라고 하지만 이미 이 나귀라고 하는 것이 왕의 즉위식 때 사용되어지던 시기도 아니고 이제부터는 참으로 사람들의 짐을 지우는 것으로 그렇게 적합한 동물로 여겨지는 나귀에 사람이 탄다라고 하는 것은 불편하고 또 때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라고 여겨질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당혹스럽고 당황스러운 일이었음에 틀림이 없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왕으로 또 순종의 왕으로 오신 것을 분명히 전하기 위하여 앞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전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기 위하여 나귀 새끼를 타고 오르시는 것입니다. 화려한 모습을 기대하였던 사람들은 이 일에 좀 당혹스러움을 느낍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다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나귀 새끼에 자신들의 겉옷을 놓고 예수님을 안게 하고 예수님을 앞에서 이끌며 그렇게 왔지만, 실은 제자들도 왜 예수님이 하필이면 지금 이 시간에 나귀 새끼를 타시는 걸까라고 하면 못마땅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이미 권세자, 권위자는 말을 타던 시기였기 때문인 것이지요. 실제로 예수님에 앞서서 로마 총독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도 그는 말을 타고 왔습니다. 이전에 로마의 여러 장군들이 다른 지역을 정복하고 예루살렘을 거쳐서 다시 로마로 돌아갈 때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는 여지없이 말을 타고 어깨를 으쓱거리며 나는 전쟁에서 승리한 권위를 가진 이다라고 하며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메시아로 왕 중의 왕으로 여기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스라엘의 왕이다라고 여겨졌던 예수님께서 당연히 말을 타고 올라오시는 것이 합당한 일이다라고 생각하였는데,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모습이 모든 사람에게 합당치는 않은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렇게 오르신 예수님을 그래도 앞으로 모시고 나아가셔야 했기에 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참으로 자신들의 겉옷을 그 위에 펴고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베어서 길에 내려놓습니다. 이 모든 것은 왕을 모시는 귀한 모습이기도 하였지요. 그리고 이제 당시에 이 예루살렘에 약 200만 명의 순례자들이 그곳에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입성하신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몰려와서 앞에서 뒤에서 따르며 예수님을 향하여 찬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찬양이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오늘 이 시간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이야기하며 다윗의 나라를 다시 재건해 주실 왕이시여 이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로마와 헤롯 왕조의 이 억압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시고 완전히 해방시켜 주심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다시 다윗의 왕국의 그 영광을 보여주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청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오늘 이 시간 참으로 두 손을 들어 그들이 준비해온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기 시작을 합니다. 이 종려나무가지는 실은 승리와 기쁨, 풍요를 의미하는 그런 의미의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 예루살렘에는 종려나무가 많지는 않았고요. 그렇게 여리고에서부터 꺾어오고 잘라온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입성을 예비하고 또한 오늘 이 시간 맞이하고 있는 것이지요. 종려나무가지를 높이 들어 흔들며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오늘 이 시간 당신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함을 다시 회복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며 그렇게 왕으로 인정하고 왕으로 모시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 이상 이 세상이 부끄러움의 세상이 되지 아니하고 정의와 공의, 진실과 정직, 그리고 풍요와 번영의 세상이 될 것을 믿습니다라고 하며 그들은 소리 높여 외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특정한 부분, 특정한 구간을 옮겨 가실 때만 그렇게 예수님을 향하여 찬양하였던 것이 아니라 그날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렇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에게 왕으로 오소서라고 그렇게 찬양한 것입니다. 물론 그 자리에는 예수님을 적대시하며 바라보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당신을 향하여 참으로 좋은 랍비인 것은 인정하는데 메시아라고 이렇게 호칭하는 사람들을 꾸짖으십시오. 당신이 꾸짖지 아니하면 당신도 벌을 받을 죄를 범하는 것이니 더 이상 백성들과 제자들이 당신을 향하여 메시아에게 주는 그 호칭으로, 메시아에게 이야기하는 찬양으로 당신에게 영광 돌리지 못하도록 하십시오라고 그렇게 청하는 것을 봅니다.
한쪽은 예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한쪽은 예수님을 향하여 팔짱을 걸고 그렇게 예수님을 향하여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 모습을 곱씹어 읽었습니다. 종려주일에 늘 묵상하는 이 말씀을 붙잡고 또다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렇게 소리 높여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씀을 읽었는데요. 그 시선을 돌려 예수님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자리에서 많은 이들이, 제자들을 비롯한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의 입성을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우리의 왕이시라고 그렇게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그렇게 맞이하는데 정작 나귀 새끼에 앉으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하셨겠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이 왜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왕이라고 호칭하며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메시아로 인정하며 그렇게 찬양하였는데 왜 예수님은 마음이 아프셨던 것일까요? 아마도 예수님은 자신이 왜 예루살렘에 오르는지 그 오르심의 목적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으로 인하여 참 외롭고 쓸쓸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생각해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은 기쁨을 차서 미소를 지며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에게 다윗의 왕국을 재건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찬양하였을 텐데 정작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며 앞서 예루살렘을 오르시기 전에 눈물 흘리셨던 것처럼 하나님, 저들이 아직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제가 왜 이곳에 있는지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하며 마음 아파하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비롯하여서 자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수난 예고와 죽음 예고를 전하셨습니다. 자신이 수난당하고 고난당하고 죽임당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죽임당함을 통하여 백성들을 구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셨던 것이지요. 그런데 제자들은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고난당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고난의 부분은 기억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들이 원하는 대로 영광의 자리에 설 것이다, 왕의 자리에 서실 것이다 라고 하며 영광의 예언으로만 받아들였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수난당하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그 주님을 향하여 자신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요구했던 제자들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오른편과 왼편은 실은 십자가의 왼편과 오른편의 자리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의 왕위에 오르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높은 자리에 자신들이 있게 해달라고 제자들이 청하였다는 것이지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슬픔을 가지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인가요? 예수님은 끊임없이 수난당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이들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소위 고난주간의 한 주간을 보내며 주님께서 계속하여 고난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것을 보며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야 될 예수님께서 너무도 무기력하게 잡히시는 그 순간에 그들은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것을, 이전에 이야기하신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예수님을 도망합니다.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에 있겠다라고 한 그들이 예수님이 왕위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자리에 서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야 깨닫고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어서 도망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어찌하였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왕국을 재건하여 주시고 당신이 왕위에 오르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라고 했던 그들이 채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예수를 죽이라고, 예수를 죽이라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그들의 마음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읽으면서 왜 그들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비밀을 깨닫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들의 겉옷에서 우리는 비밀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과 백성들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나아가시는 그 길에 자신들의 겉옷을 펴서 그 길에 내려놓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것은 한편으로는 왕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겉옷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 사람의 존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 겉옷이 가난한 자에게는 재산의 모든 것이 되기도 하지요. 참으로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겉옷은 실은 그 사람의 존재, 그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에 대하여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사람의 거칠의 신앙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들이 겉옷을 펴서 주님께 내려놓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히 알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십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주님이 왕위에 오르시면 자신의 탐욕과 욕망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껍데기만 가득한 신앙으로, 거칠의 신앙으로 내려놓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겉옷은 실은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함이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저 거칠의 신앙, 껍데기만 가득한 그런 신앙의 표현으로 오늘 겉옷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앞선 말씀 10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맹인인 바디매오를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 가운데 바디매오가 주님이 너를 부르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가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로 나아갔다라고 하는 표현이 담겨져 있습니다. 맹인입니다. 여러분, 맹인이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루하루 먹고 살 수 있는 것을 그저 남의 도움을 받아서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에게는 겉옷이 소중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겉옷을 내어놓았다, 내버렸다라고 하는 표현은 달리 표현하면 그가 비로소 껍데기 신앙을, 거칠의 신앙을 내려놓고 주님께로 달려갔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전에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과 백성들은 여전히 거칠의 신앙으로, 껍데기 신앙으로 자신들의 겉옷을, 자신의 욕망을 담아 예수님 앞에 놓아놓은 것이지요. 그렇기에 그들은 일주일 후에 예수님을 죽이라 라고 하며 실패 자리에 선 것이 아니라 오늘 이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곳에 그저 껍데기 신앙으로 서 있기에 실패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껍데기 신앙으로, 거칠의 신앙으로 그저 주님을 향하여 자신의 욕망과 탐욕을 이루어달라고 청하였던 그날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닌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오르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 종려주일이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르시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며 형식적인 신앙에 머물며 그저 일련의 행사로 여기며 주님 오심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주님 오르시면 우리의 욕망과 탐욕을 이룰 수 있다고, 주님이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우리의 탐욕을 이루어 주실 수 있다고 기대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혹 이 시간 예수님의 적대자의 자리에 서서 팔짱을 끼고 어떻게 해나 보자 라고 이야기하며 관람자로, 참관자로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반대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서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리석게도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아니라 여전히 맘몬의 질서, 물질 중심, 권력 중심의 세상 질서를 이루기 위하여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겸손의 왕으로, 순종의 왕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오르시는 주님의 등을 바라보고 다시 일어서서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분명 외쳐야겠지만, 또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탐욕과 욕망으로 인하여 주님은 홀로 아파하시고 쓸쓸하신 것은 아닌가, 홀로 어깨를 들썩이며 눈물 흘리고 계신 것은 아닌가 살펴보고 이제 주님 곁에서 주님 오르심을 온전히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예루살렘에 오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 오르셔서 앞으로 이루어지는 한 주간 동안에 복음을 가르치셨고 아픔과 상처를 당한 이들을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마침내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드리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채찍질을 당하시고 조롱과 모욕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오직 죄와 악에 거하며 죽음에 이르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아셨기에 그렇게 주저함 없이 십자가를 치시고 골고다 언덕길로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걸어주셨습니다. 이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가운데 오시는 주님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며 맞이합시다. 그리고 또한 함께 우리를 위하여 나귀 새끼를 타고 오르시는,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주님을 향하여 우리도 오랫동안 내팽개쳐 두었던 우리의 십자가를 등과 어깨에 지고 묵묵히 그러나 담대하게 기도하며 마지막 그 길까지, 골고다 언덕길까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길은 단지 이곳에서 멈출 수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또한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골고다 언덕으로 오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분명 하나님께서 주님을, 죽음 당하신 주님을 다시 부활의 날에 영광 가운데 일으켜 세워주신 것처럼 부활의 아침에 우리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요, 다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살아갑시다라는 마음으로요, 곁에 있는 분에게 같이 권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예루살렘으로 갑시다.
다시 한번 한마디를 추가할까요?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우리 함께 손잡고 골고다 언덕길까지 갑시다. 혼자만 손 잡으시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손 붙잡고요. 옆에 있는 분 손 붙잡고요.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 함께 갑시다. 주님 홀로 이 길 걷지 않으실 수 있도록 주님 손 붙잡고, 우리 교회 공동체와 함께 손 붙잡고, 두렵지만 힘겹지만 함께 예루살렘에 오르고 골고다 언덕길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 나귀 새끼를 타시고 겸손의 왕으로, 순종의 왕으로 우리에게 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길 걸어가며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 주시기까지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또한 탐욕과 욕망으로 이 길을 걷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랫동안 잊었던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 등 바라보고 따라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